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 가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치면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피로 변하고 출애굽기 칠 장 십칠 절 볼지어다. 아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 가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치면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피로 변하고 출애굽기 칠 장 십칠 절 볼지어다. 아멘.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다다다다다다. 출애굽기 구 장 이십삼 절 아멘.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다다다다다다. 출애굽기 구 장 이십삼 절 아멘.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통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 아멘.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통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 아멘.
어느 날 모세와 아론은 바로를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바로 왕이시여, 바로 왕이시여.
너네 또 왔어! 왜 자꾸 날 찾아와? 너네 혹시 나 좋아해? 너네 친구 없지?
바로 왕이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으면 메뚜기가 온 애굽을 덮을 것입니다.
지금껏 한 번도 보지 못한 메뚜기 떼가 온 애굽의 집에 가득할 것이요. 메뚜기 떼를 만나고 싶지 않거든 백성들을 보내주시오.
그, 그래? 그럼 모세와 아론, 너희 중 누가 가서 여호와를 섬길 것인가?
남녀, 노소와 양과 소를 모두 데리고 갈 것입니다.
아니, 뭐라고? 모두 데려가겠다고? 이봐 모세, 잘 생각해보게. 어린아이들이 같이 간다면 얼마나 힘들겠는가? 그건 너희에게도 좋지 않은 일이야. 그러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게. 어린아이들까지 다 갈 필요가 없지 않은가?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모두 다 함께 가야 합니다.
허허 참! 애들을 왜 고생시키는가? 어른들만, 어른들만 가게나. 난 분명히 말했네. 자, 이제 저리 가!
바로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아닌 어른들만 가도록 허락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애굽 전역에 메뚜기가 나오게 하셨어요. 애굽의 온 땅에 메뚜기들이 나타나서 모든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어버렸어요. 메뚜기로 인하여 애굽이 황폐해지자 바로는 다시 모세와 아론을 불렀어요.
모세, 아론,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지었네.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해주게.
좋소. 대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다 보내주시오. 어린아이까지 말이오. 믿고 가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구하자 메뚜기 떼가 애굽 땅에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어요. 그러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어요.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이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자세도 바로 하시고요. 마음가짐도 바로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오늘 저는 애굽의 왕 바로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로 왕을 보면 참 이해가 안 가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재앙들을 보내주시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마음이 완악해지면서 고집만 더 피우고 있습니다. 눈앞에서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개구리, 파리떼들이 가득하고 하늘에서는 우박이 떨어지고 사람과 가축들에게 악성 종기들이 생겨도 끝까지 고집만 피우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고집을 피우게 하신 분은요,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예? 바로가 고집을 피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은 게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요? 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즉시 보내지 않게 하셔서 이렇게 많은 재앙을 내리게 하셨을까요? 재앙을 내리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떠나게 하시면 이스라엘도 좋고 애굽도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더 고집스럽게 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고집스럽게 하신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이 어느 강일까요?
바로 이집트에 있는 나일강인데요. 나일강이 몇 킬로인 줄 아세요? 무려 육천육백오십 킬로미터예요. 서울에서 부산이 사백 킬로미터가 좀 넘는데 엄청난 길이죠. 이 나일강이 있는 이집트가 바로 성경에 나오는 애굽입니다. 이 당시 물이 아주 귀한 때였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근 가뭄이 생기면 애굽으로 피신을 올 정도였어요. 그런데 애굽은 나일강이 있다 보니 물 걱정이 전혀 없었어요. 나일강에 많은 물이 있으니 농사도 잘 되고 가축들도 잘 자랄 수 있고 나일강에 물고기가 많으니 풍족하게 먹고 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신처럼 숭배했고요. 이집트 왕 바로도 자신을 신의 대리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여서 이스라엘 내보내달라고 했을 때 나는 하나님을 몰라 이렇게 대답했던 거예요. 바로는 나일강이 있는 세계 최강국 이집트의 바로라는 교만이 있었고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이 그토록 자신 있게 믿고 있는 나일강을 비롯한 그들이 믿고 숭배하는 신들이 다 거짓이다. 하나님만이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진짜 신이라는 것을 애굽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 하나님께서 바로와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표징을 보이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먼저 나일강이 피로 변하게 하시면서 애굽 사람들이 그토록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신으로 숭배했던 나일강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보여주셨고요. 애굽 사람들은 아기를 못 낳을 때 개구리 신에게 찾아가서 빌었는데 개구리 재앙을 통해서 개구리 신도 가짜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티끌이 이로 변해서 괴롭게 하셨는데, 그리고 네 번째로는 파리가 애굽 땅에 가득하게 하셨어요. 근데 이 파리 재앙부터는 이스라엘이 머무는 곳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고 애굽 사람들이 있는 곳에만 재앙을 내리셨어요. 애굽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다섯 번째, 가축들의 죽임을 통해서 그리고 나일강으로 인해서 가축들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풍요로움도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악성 종기들이 생기게 하셔서 애굽의 모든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었습니다. 오늘날도 전염병으로 온 세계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돌림병을 통해서 온 세상을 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온 세계에 보이려고 하나님의 이름을 온 천하에 전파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바로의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염병 후 하늘에서 불덩이와 함께 우박들이 내렸습니다. 그들이 믿었던 하늘의 신도 거짓임이 밝혀졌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메뚜기를 통해서 온 땅의 나무와 밭의 채소와 풀들 다 먹게 하셨고요. 나일강 물로 인해서 풍족하게 살았던 이들이 다 피해를 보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풍요로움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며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면 재앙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을 온 세상에 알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셔서 고집을 피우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사실을 통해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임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성경은 이 부분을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만약 처음부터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었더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모를 수도 있었을 거예요. 모세가 뛰어나서 혹은 아론이 말을 잘해서 바로가 이스라엘을 보내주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반면 애굽 사람들도 바로가 마음이 착해서 이스라엘을 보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시고 고집을 피우게 하시면서 재앙을 내려주시고 이를 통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하셨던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바로 벌을 내리시지 않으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며 때로는 잘 살게도 내버려 두시기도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에 바로 응답하지 않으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일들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온 세계와 질병까지도 다스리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혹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잘 살고 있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조급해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걱정 마세요. 이 세상은 반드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셨고 바로를 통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하셨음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하루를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하루하루를 묵묵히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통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 아멘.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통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 아멘.